사회 김현서 기자 승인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 열한 시 구 분 댓글 김현서 기자. 버닝썬게이트 위 최초 피해자 김상교에 대한 궁금증이 가중되고 있다. 지난해 십일월 김상교는 클럽 버닝썬에서 클럽 이사 장씨에게 폭행을 당했다. 당시 김씨는 갈비뼈 전치 사주 골절과 횡문근융해증 등의 진단을 받게 됐지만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로 체포됐다. 이후 김씨의 고발은 승리의 클럽 버닝썬 게이트 위 시작이 됐다. 이와 관련 김씨의 직업에 대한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다. 비주얼 디렉터로 알려진 김씨는 과거 정준영과의 인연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더하고 있다. 김상교 인스타그램 그의 인스타그램에 따르면 지난해 김씨는 정준영의 뮤직비디오 촬영에 동참했다. 정준영 소속 밴드 드럭 레스토랑 사 공삼 뮤직비디오에 참여했던 것. 이 같은 모습에 네티즌들은 정준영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야, 영. 화 같은 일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한편 승리의 단톡방 멤버로 알려진 정준영은 여러 차례에 걸쳐 여성 과위 성관계를 자랑하며 몰카 영상을 공유 및 유포를 진행했다. 특히 그는 지난 이천십육 년 전 여자친구의 신체 일부를 몰래 촬영한 혐의로 고소당하기도 했다. 당시 무혐의 처분을 받았던 정준영은 기자회견에 앞서 죄송한 척하고 올게 라고 이야기한 사실이 밝혀지며 진정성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다. 정준영, 톱스타뉴스 에이치디 포토뱅크 또한 그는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 서 지코와 함께 출연해 일명 황금폰에 대해 폭로한 바 있다. 당시 지코는 정준영에게 황금폰이라고 카카오톡만 하는 휴대전화가 따로 있다 며 포켓몬 도감처럼 많은 분들이 있다 고 이야기했다. 현재 정준영은 출연하고 있던 모든 방송에서 하차했으며 소속사와의 계약도 해지된 상태다. 경찰에 출석한 그는 핸드폰 삼 대를 제출한 사실에 대해 조사에 성실하고 솔직하게 진술했다. 황금폰도 제출하고 솔직하게 모든 걸 제출했다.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 고 이야기했다. 정준영과 관련해 경찰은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구속 영장을 청구한 상태로 오는 이십일일 구속 여부가 결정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정준영 이외에도 승리, 전 에프티 아일랜드 최종훈, 씨엔블루 이종현, 전 하. 이라이트 용준형 등이 해당 단톡방 멤버로 알려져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추천기사 양성 반응 나온 이문호, 구속영장 기각 예나는 유통 혐의 부인, 버닝썬 수사는 어디로? 송다은, 버닝썬 관련 루머 일축, 전혀 연관 없다. 이슈 종합, 버닝썬 중국인 직원 애나, 마약 양성 반응 나왔다. 승리는 마약 투약 혐의 수사 재개. 오늘 밤 김제동 버닝썬과 구 장자연 그리고 김학의, 법무부 행안부 합동 브리핑에, 검경 국민 신뢰 회복해야, 호구의 연애 지윤미, 버닝썬 이문호 전 여친 의혹은 사실, 남자 없다. 이슈, 하찬호, 박한별, 남편 유인석 버닝썬 게이트 논란의 곤혹 드라마 폐지 요구까지, 종합, 썰전, 국민들의 최대 관심사 버닝썬 사태부터 사대 강보 해체까지 송다은, 눈길 끄는 비주얼, 버닝.